미래의 증강인간은 기계가 아니다. 조용히 지금 이 순간을 느껴봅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고 어떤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은 말합니다. 미래의 인간은 더 강해질 거라고, 더 빨라질 거라고, 기계와 하나가 될 거라고. 하지만 저는 조심스럽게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정말 그게 인간의 다음 단계일까요? 기계가 붙은 인간이 더 진화한 인간일까요? 아니면 의식이 깨어난 인간이 더 진화한 인간일까요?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같은 환경에서도 전혀 다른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같은 하루를 살아도 누군가는 기회를 만나고 누군가는 같은 자리를 맴돕니다. 그 차이는 능력도 운도 아닙니다. 의식의 상태입니다. 의식은 생각을 만들고 생각은 감정을 만들고 감정은 행동을 만들며 행동은 결국 현실이라는 결과를 만듭니다. 이 흐름은 단 한 번도 깨진 적이 없습니다. 우주 근원 에너지는 이 흐름을 거스르지 않습니다. 그저 정확하게 반응할 뿐입니다. 당신이 무엇을 말했는지가 아니라 무엇을 느끼고 있었는지에, 당신이 무엇을 바랐는지가 아니라 어떤 주파수로 살고 있었는지에 응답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원하지 않아도 좋은 일이 이어지고 어떤 사람은 애써 노력해도 현실이 잘 바뀌지 않습니다. 이 지점에서 증강이라는 단어를 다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증강이란 무언가를 덧붙이는 것이 아닙니다. 본래 가지고 있던 기능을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가장 강력한 기능은 근육도 기억력도 아닙니다. 바로 의식입니다. 의식이 증강되면 생각의 질이 바뀌고 감정의 깊이가 달라지며 현실의 반응 속도가 달라집니다. 이것이 의식 증강 인간입니다. 의식 증강 인간은 억지로 끌어당기지 않습니다. 간절히 애원하지도 않습니다. 그들은 정렬합니다. 우주 근원 에너지와 같은 방향으로 자신을 맞춥니다. 그러면 현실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마치 라디오 주파수를 맞추면 잡음 없이 소리가 들리듯이 말이죠. 당신이 불안할수록 현실은 느리게 반응합니다. 당신이 조급할수록 기회는 멀어집니다. 하지만 당신이 평온해질수록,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를수록 현실은 놀라울 만큼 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운이 아닙니다.
공명입니다. 의식 증강 인간은 삶을 통제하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삶과 협력합니다. 문제를 없애려 하기보다 자신의 주파수를 올리고 부족함을 채우려 하기보다 이미 충분한 상태를 먼저 선택합니다. 그 선택이 현실을 만듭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에게 한 가지를 말해주고 싶습니다. 당신은 부족한 인간이 아닙니다. 아직 업그레이드 되지 않은 버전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 업그레이드는 어디에서도 다운로드하지 않습니다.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이 시리즈는 새로운 인간을 만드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존재하던 당신의 가능성을 기억해내는 과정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의식이 어떻게 현실을 가속하는지, 왜 어떤 사람은 생각이 바로 현실이 되는지 그 원리를 차분히 풀어가겠습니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흐름 위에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주 근원 에너지는 당신의 의식에 정확히 응답하고 있습니다. 조용히 마지막으로 선언해 봅니다. 나는 기계로 증강된 인간이 아니라 의식으로 확장된 인간을 선택한다. 나는 우주 근원 에너지와 공명하는 의식 증강 인간이다.